자, 일단 날아갑니다. 여기 울라울라 섬에 이쪽 십칠 번 도로, 여기가 포마을 쪽이잖아요. 이쪽으로 날아가서 포켓몬 센터로 가면은 그 센터 안에 스컬단이 있어요. 걔네들한테 말을 걸면 돈 주고 팔아요. 스컬단의 제복을 팔아요. 근데 상의만 팔더라고요. 이 안에 들어가 보죠. 여기에 들어가서 센터로 갑니다. 말을 걸어요, 이 친구한테. 헤이 yo, 담 넘어 이런 곳에 무슨 일이지? 여기는 스컬단 아지트 철거지. 하지만 그 꿈은 지금 안, 안 꾸지. 우리는 리프 리전드, 아, 리전, 리젠트 스컬 잔당. 이제는 노인 헤매는 잔당. 아, 어려워, 이거. 예, 촌스러운 옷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 옷을 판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탱크톱. 별거 없어요. 근데 그냥 옷을 더 추가로 구매할 수 있다. 이거 만원에. 이렇게 해서 만원에 삽니다. 루가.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가워요. 이렇게 하면은 제 인벤터리에 옷이 들어가 있어요. 이십사 시간 힙합만. 그러니까요. 이제 센터 가서 확인할게요. 옷이 그렇게 이쁘진 않습니다. 우리, 뭐야, 어디 갔어? 여기 가서 옷을 바꿀게요. 악의물이라뇨? 그랑블루는 근데 필드에서 너무 쉽게 나와서. 자, 보죠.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가워요. 일단은 이쪽으로 해서 들어갈게요. 여기서 옷을 갈아입을 수 있어요. 갈아입기. 여기 보면은 스컬 탱크톱이 나왔어요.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이게 다입니다. 이게 다임. 바지도 안 팔아 무슨. 뭐 이거 하려면은 화이트로 해서 가는 게 낫겠죠? 뭐 이 정도만 해서 갈아입겠습니다. 오늘은 이 채로 돌아다닐게요. <laughs> 만 원이 아까워요? <laughs> 좀 아깝긴 하지. 이렇게 해서 스컬단 탱크톱 얻었습니다.